짠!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레드마요 치킨, 레드마요 치킨. 가격이 순살로 해가지고 21,000원. 순살이는 2,000원이 붙어요. 근데 네네치킨은 좋은 게 포장지가 조금 예사롭지 않죠? 안녕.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한풀이야 맛있는 치킨 먹으면서 맛있게 한잔하고 풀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뿅! 한풀이에요. 짜잔. 원래 이런 비주얼이 맛있어. 괜찮은데? 네네치킨이 원래 순살이어도 제가 알기로는 뻑살이 조금 많거든요? 지금 먹은 것도 뻑살인데 크게 막 뻑뻑하다 그건 아니고. 일단 내 입맛에 일단 맛있어. 잠깐만. 아, 근데 이게 맛이, 잠깐만. 소스가 나는 이렇게 많이 뿌리면 너무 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엄청 매운맛은 없어요. 달콤한 매운맛? 맛있는데? 진짜 맛있는데? 제가 원래 네네치킨은 스노잉 치즈만 야채반 반반 해가지고 보통 먹거든요? 이걸로 갈아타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마요 치킨 쪽으로 시키면은 굉장히 달기만 하잖아요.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처럼 그 위에 뿌려지는 흰색깔 소스 있죠? 그런 소스는 굉장히 달기만 한데 이거는 달기만 한 게 아니라 달면서 살짝 매콤. 매운 단계로 따졌을 때는 양념치킨 정도? 딱 입안에 들어왔을 때 튀김과 이 안에 있는 살이
소스 때문에 이 뻑살이 이게 소스랑 양념이랑 이 살이랑 이렇게 융합이 되면 어떻게 돼?
부드러워진다 이거예요. 별로 막 맵지도 않아. 와, 이거 어린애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매운 걸 아예 못 먹거든요. 저같이 맵찔인 사람이 달달한 것도 먹고 싶다, 약간 매콤한 거 먹고 싶다, 무조건 강추. 맛있다. 소스가 너무 맛있다. 완전 내 취향. 엄청난 치즈의 고소한 풍미도 없고 찹쌀 도나스 같은 그런 쫄깃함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두꺼운 빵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느낌? 꼬들목 치킨 있죠? 그거 페리카나 거. 그것도 리뷰를 했었는데 물론 그것보다는 한 단계 밑인데 다른 것보다는 꼬들목 다음으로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살짝 양념, 그냥 양념 소스에다가 한번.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양념치킨 소스.
원래 기본이 제일 중요한데 기본이 잘 돼 있네. 와, 맛있어. 소스 왜 이렇게 맛있냐? 뿌려, 뿌려. 다 뿌려.
매울까봐 덜 뿌렸던지 다 뿌려도 되겠다.
확실히 이 소스가 있으니까 뻑살도 뻑살이 아니야. 여러분들도 꼭 시켜 먹어보세요. 맛있어. 지금 보이시다시피 많이 남았어요. 예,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양이 진짜 많아요. 그 매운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, 초등학생 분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매콤함. 너무 맵지도 너무 달지도 않은 딱 좋은 레드마요 순살 치킨이었고요. 막잔하고 풀까요, 여러분? 난 모르겠다. 풍!